여기는. 물어도 돼, 저거 언니. 근데 늦었네.
누나 꺼정.
깜짝이야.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
아,
늦음. 양 사이드 언덕 린이랑 스텔라가 봐주고 하랑이 그거 마티는
야, 타워, 저기 상자 피 좀 깎아주라.
하랑 옆에 있으세요 그냥. 아, 드랙 옆에. 제 옆에 있지 말고. 한타 열지 말고. 열리네 한타가.
버려야 돼.
저거 살려, 저거 살려.
근데 녹일 수 있어.
어,
마틴 빼요.
아이고.
그걸로만 라인전해. 분열창으로만 라인전 하세요. 마틴 옆에 봐주고. 나 이쪽 린 먹음.
어. 다무가 중앙에 있네.
하랑이가 철거만 밀려오는 거를 제아프랑 서생훈으로밖에 못 민단 말이야. 우리가 이겨. 물리지만 않으면 우리가 이겨.
진짜. 아, 아프다.
기다릴 줄 아는 거네.
말랑이 계속 나오는데, 저 앞에.
아니 그 이상은 안 돼.
아, 무서워.
그 이상 안 돼.
무서워.
어,
무서워.
빼세요.
호랑이.
어?
헐.
아, 이건. 기상청 없었어요. 아까 마를렌한테 맞았어.
아! 고마워요.
말렌 큰 거 터트림.
사냥하기 딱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
나 홀딩할 수 있는 게 없어.
기억 키고 나가야 되나?
아,
아이고.
밑에를 땄어야 돼. 아,
날 좀 도와줬으면
하랑이래. 제켈 한번 때려.
내가 죽었어.
아니, 마틴이 제켈을 봐줘야지 왜 어디를 가?
미안해요, 미안해요.
원딜 보호하세요. 딜하실 생각하지 말고. 원딜 보호하시면 마틴이 다 하는 거예요.
아, 다 죽었네.
보세요. 안쪽으로 들어가, 안쪽으로 들어가.
난 이미 죽었어.
분열창 한번 날려주고 안쪽으로 들어가요, 림.
날렸어요.
평타 때려줘요, 저거.
알아서 할게요.
아, 느려.
이게 제가 평타 때릴 줄 몰라서가 아니라 저기 지금 블래스트 신경 써서 그런 거거든요.
스텔라 참전한다.
켰는데 저거 못 넘,
안 먹어도 되면 1단계. 필요 없어.
다음부터 확실히
지금 왜 이렇게 빡겜 생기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좀 졸려서 그래요. 잠을 못 자가지고 어제.
아, 잠을 못 자서 빡겜이.
밤새셨다면.
뭐랄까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그런 거.
아하.
저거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깝다. 피 얼마나 깎았어요?
딸피요.
거의 딸피예요.
그러면 뚫어도 돼요.
스킬 쿨 한두 개 돌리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뚫어도 돼요. 뚫자, 뚫자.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
나이스, 하랑이 nice. Nice, nice. 마를렌 조심.
아, 살려줘.
마를렌 때문에 안 된다.
아, 오래 버텼네.
삼철 두 명이 컸다.
아, 나 독전갈 임팩트구나. 언니 그거 끌고 와도 돼.
밀까?
어.
잡혔어?
응.
아니, 아니야. 빼. 근데 빠졌지?
잘 들어오네.
오! 왜 움직여, 저거?
먹어.
어, 빨리 튀어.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
아, 보였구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공, 진공. 말렌 컷!
날 좀 도와줬으면.
지금 기어 시간 다 뺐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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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
다무 앞에.
아니야, 저거 깼어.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한 방 안 먹어요?
밀고 먹어도 돼요. 내려가는 길에 있잖아. 밀고 먹어도 돼.
아,
뭐야, 블랙이야.
살려줘. 뭐야?
뭐야?
렉 걸린다. 뭔 렉이야 아까부터.
뺄까요?
네.
빼죠?
트루퍼가 날 막을 순 없지.
트룹 순삭하죠?
사냥
오지마. 꺼져.
어, 뭐야.
뭐 여기까지 오지?
뭐야?
아니, 트럭 공격 원래 언덕 넘어요? 이해가 안 되네.
트룹에 맞으셨네.
저 안 맞았어요.
렉 있어 지금.
이게 맞을 게 아니었는데.
Trooper 움직이지 않았어요.
아예 안 움직였어요.
와, 렉 심하다.
아예 안 움직였어요. 그냥 계속 trooper가 쳐맞았지.
지금 저기 하랑 피 상태가 안 좋아요.
아, 립이 안 죽는다.
렉 있다.
내 창 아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죽었어요, 립? 립 죽었으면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죽어요.
철거반은 죽어요.
철거반 여기선 안 죽는데.
이탈됐네.
피가 다시 차요.
이탈이네.
철거반 피가.
아, 왜 이래.
오늘 날이 안 좋은가
아, 무슨 날이야?
하지 말라는 날인가.
그런가 봐요.
봐. 조금.
아, 알모스 싫어.
어떻게 그럼?
64번. 깜짝아.
트룹은 뜨는데 저거 우리 건데 이러면. 야오. 무서운 하랑이 보고 온다.
뭐야, 아, 저 커마랑이구나. <laughs> 쟤 뭔가 싶었다.
허물랑은 죽여 그냥.
아, 진짜 트룹 미쳤나. 나와라, 공지야! 실력 공지! 실력 공지! 실력 공지! 실력 공지! 실력 공지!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아깝다. 타워 밀죠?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다음엔 확실히 잘 봐. 잘 봐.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여기 다 있을 거야. 마를렌만 있네? 그럼 가자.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다이무스 저기 있네. 다 있네.
사냥에게
다 있는데 괜찮을까? 내가 뒤로 돌아가야 할까?
전지랑 드랙 이용해서 밀면 돼. 나이스. 빼줘.
난 좀 빠져야겠어.
빼자, 빼자, 빼자. 제키엘, 아, 저기 있네. 아깝다. 제 끝까지 나오는 거였으면 물어도 됐었는데.
강철이요.
중앙 하랑?
저 줘야 되나?
아니, 한 명 물자. 린 시야 대주세요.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여기에 마를렌, 제키에, 내 앞에 제키에.
리첼 개피. 깨트림. 이거 뭐 우리가 먹죠 이제? 저거 우리 거임.
나 기어를 안 키나 너무?
내 창 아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니야, 안 켜도 돼. 나이스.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어우, 판정 좋아요.
내 창 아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호자 딸 수 있나?
파랑이 랩이 51이면 괜찮을 것 같아.
기어 키고 들어가?
아니?
궁이 없어요.
좀 더 와야 되나?
저거 녹이죠? 제 이름 뭐냐? 리첼.
되나?
호랑이 이상한 데 빠짐.
헐, 나 기어가 캔됐어. 미안.
반피, 반피.
다이모스 저기서 뭐해요?
깊이 올려놔봐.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번지. 저 무조건 간다. 빠져요, 빠져요.
나 지금 죽어. 나 죽을지도 몰라.
으앙. 막타를 먹어라?
제가 먹은 것 같은데.
스텔라 립 드세요.
이쪽에 호자 있어서 글로 갔었는데.
저 이거 립 먹을게. 나.
응. 쟤들 이제 안 나올 것 같다. 아, 스텔라.
여기 강철.
그거 그냥 언니가 먹어야 돼. 스텔라 3렙 기어 나와야 돼. 몰아주면 돼.
아, 저 이제 쌈액 먹고 살인 꼈으니까 한 13초 동안 애들 못 써요. 스킬.
야, 저거 너무, 너무 잔인한 것 같아.
13초 동안 못 씁니다.
사냥이
잘 가.
더 이상 안 나오네.
잠깐만, 저
렙 올리자? 쟤 너무 빨리 나와. 미칠.
기업 3렙 나왔다. 네, 도핑비 좀 벌게.
당신은 감동이에요.
여기, 여기.
이거 맥시머 빨 돈은 생겨야지.
동생을 고문시키시오, 형님.
아, 제키엘 내가 구웠당. 깔깔.
동생아,
집 나간 동생을 부르는.
안녕.
동생아.
아, 마리오네트 쓰고 싶다.
아, 아.
내 창 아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 싸맥 쓰고 싶다.
숨도 쉬지 못하게 죽음.
우와!
이제 트름 나오면 한타 할 거예요. 저쪽도 아마도. 근데 일단
13초의 고통을 보여주지.
<laughs> 다 중앙에 있겠지?
나 이거만 먹고 돌아갈게.
아,
뭐야 저거.
어, 뭐야. 그냥 먹죠?
그죠?
녹여버리.
가라 최면!
잠깐만, 나 빨리 채워볼까.
가라. 나 때리지 말고, 나 때리지 말고. 아, 진짜 저거. 잠깐만요. 최면쿨, 최면쿨, 간다. 간다.
중앙에 리첼, 옆에 제키엘.
애들 안 온다. 물어요, 물어요, 물어요. 물어, 물어. 언니 물어, 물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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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날 도와줬으면 좋겠네.
아, 뭐야, 맥. 통할래.
아, 원렉이야. 렉 심하다.
뭐야.
리첼 잡아도 돼요.
아이, 뭐야 이게.
리첼 잡아요?
가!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아, 그래.
한 대 살아있, 오케이. 우리 공주 똑똑하고.
기억혀? 저 레이저 끝나고 기억할게.
아,
아, 어머.
뒤져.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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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너무 안 들어가서 싸우면 안 돼요.
오, 살았어, 살았어, 대박, 살았어.
다무 무조건, 다무 무조건, 다무 무조건.
리첼! 큰거 캐냈어!
뭐야 이거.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벗어나, 벗어나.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엄마, 엄마. 느려, 느려, 느리다고.
야, 근데 저거 나 테러 가고 싶어져. 여러분, 저 공대면 테러 가고 싶어지고 있어요. 아, 우리 린 죽는다.
공지 이랬다.
아, 들어가자. 무섭다.
아, 미안해요.
타워 다 주지.
기억히고 너무 못 들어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야, 근데 숫자가 우리가 빨리 죽였어야 되는데 못 녹였어.
제가 너무 들이박았어요.
위에 올라가가지고.
와라, 어딨냐.
근데 제가 큰 거 캐냈어요. 칭찬해주세요. <laughs>
4단계 먹기도 안 되니. 4단계 못 먹어?
침묵의 시간을 선사하지.
아니야, 저건 아니야. DT, DT, 제켈 DT. 그냥 주죠? 우리 드랙도 없고 린도 없는데 안전하게 가지 뭐. 봐봐, 제켈 샤바 앞에. 아, 테러 가고 싶다.
다 같이 테러를.
여러분, 저 궁 곧 차는데.
내 창 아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저거 내 궁으로는 안 죽나?
글쎄요. 아, 나 죽을 뻔했는데 살았어, 다행이네.
뭐야. 이때 버프 끝나요.
오키, 오키.
저도 쌈에 고쳐요.
우리 그냥 다음 수룹 뜰 때 이쪽, 아, 중간에 우리 뚫어놨었나?
네? 슉 들어가요? 아, 일단 요거 좀 정리하죠.
네, 지금 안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 오면 정리하는 게 좋으니까. 아무 통로나
이쪽에 제키에
리첼 있었어요. 여기 리첼.
텔라랑 린이 골라가지고 같이 들어가. 린이 요 중간쯤에서부터 가방을 키고 돌진을 해.
내 창 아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진공을 켜, 기어를 켜고 저 HQ를 감싸잖아. 우리는 자유야, 언니.
<laughs>
린텔라가 사기인 이유죠. 정말.
인터, 인터 린텔라.
린터스텔라 같은 이라고. 린터스텔라 같은 이라고.
인터스텔라. <laughs>
인터스텔라 린이랑 빅터랑
빅터까지 있으면 시간과 공간의 방을 <laughs> 성장시켜드리며.
자, 어디 있나 한번 볼까? 얘들아, 여기 근처에 있니?
여기 마를렌.
어디?
여기 마를렌. 아까 저기 마를렌.
예, 말레리랑 제키에. 자, 이제 버프가 끝납니다.
마인드 스프린터 빨고. 뭐지, 린?
나가도 되긴 돼요.
지금 도핑비 6,000원 쌓였어요.
나가도 되는데.
저도 2,000원, 1,800원 있어요.
나가실래요? 우리 그냥 네.
6,000원. <laughs>
달려?
아무 중 한 명 위급하면 그냥 테러 가세요.
달려?
가자!
달려! 달려, 달려, 달려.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리첼, 여기 리첼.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
일선 타냐야. <laughs> 미쳤어.
우후! 언니 나이스 샷! 와, 미쳤다. 자기요 미쳤다. 자기요 미쳤어.
아이고.
어이구? 내가 이러면 안 돼.
아, 죽었지만 행복하군요.
기어 미쳤다.
아, 진짜 기어 지렸다.
기어 미쳤다.
마지막 기어 진짜 지렸다.
<laughs> 다이머스한테 안 죽었어. 아, 다행이다.
Clap, clap, clap.
아니, 마지막에 섬전을 3명인가 맞았어.
상황 종료. 스텔라 복귀한다.
그니까 나 그거 보고 어머나 이것은.